이런 날 초가 더 잘 나오는 거고.
서약서 쓰러 가는 길부터가 힘들구만. 하시고 오늘 신규 우리 이제 내용 또 적으시면 돼요.
여기야?
라이센스 신규 갱신자들 많네요. 접수도 신규로 하시고.
나 신규 아닌데요?
이렇게 또 서킷을 한번 오네요. 안전 빠지고 잘 타야 되는데 자빠지면 이거 답이 없어. 긴장한 것 같은데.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넘어지지 않으면 돼요. 라이센스 신규 등록자들. 아, 여성라이더 우대네. 여성라이더 우대야. 와, 남자가 저러고 있으면 어떻게 해도 옮기라고 할 텐데 직접 옮겨주고. 야, 최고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한참 걸리네. 올 때가 됐는데 언제 올라나?
소리 들어보니까
4km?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조금씩 오네요. 아, 근데 이 신규인데 이렇게 앞으로 달린다니까. 천천히 가도 되는데. 아, 무슨 신규 라이센스인데 무슨 시합 같네. 지금 적색기 발령됐고요. 적색기. 네, 적색기랑 이제 피트 로드에 정렬을 했다가 그리고서 이제 다시 나가야 돼요. 아, 들어오네, 들어오네, 들어오네. 피트 로드에서는 60km로 천천히 진입을 해야 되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데 정렬했다가 이제 다시 한번 마지막 바퀴 출발할 거예요.
피트 로드 이제 끝에 정렬했다가 정상 주행 가능하면 이제 녹색불로 바뀌고, 그리고 주행을 하면 신규 라이센스 테스트 주행이 끝나고요. 그냥 나갈 때 손 들고 나가야 되는 거를 아마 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을 들고 나가서 한 바퀴 들어오면 체커기가 날릴 거고, 체커기가 날리면 신규 라이센스 교육은 끝납니다. 아, 테스트는 끝나요. 두세 바퀴 정도 돌고 체커기가 날리는데, 오늘은 이제 자동차랑 같이 하니까 시간 때문에 체커기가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체커기가 들어오면 마지막 한 바퀴 돌고 이제 피트 로드로 각자의 피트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체커기가 열리면 이제 지나가던 사람들은 체커기를 지나서 마지막 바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끝났다는 신호를 알리는 거고요. 마지막 바퀴 끝나고 이제 내려가면 되는 거고, 이제 피트 로드로 정렬을 할 거예요. 이제 신규 라이센스 실기 평가가 끝나고 이제 복귀하고 있는 신규 교육자들. 그래도 뭐 자빠지는 사람 없이 왔으니까 네, 보통 다 합격이에요. 합격. 이제 피트로 들어가면 돼요. 피트로. 아, 우리 왜 안 오지? 저기 한 명 나갔다 다시 들어오네. 끝났는데 또 가는 건 줄 알고. 마지막 여성 라이더 끝까지 안 자빠지고 마무리 잘 하셨네요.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아니, 오토바이가 두 대인데 여성 라이더 우대네, 이거. 잡아주지를 않아. 뒤에 옆에 계시면 혼자 내리셨는데, 와, 이거. 야, <laughs> 이거. 야. 진짜, 와, 너무한다, 이거. 와. <laughs> 아니, 고생하셨어요. 시험 보느라.
아, 합격하셨네요, 그래도.